애초에 관련 분야에서 오랫동안 일해오신 분들이나 관련 전공으로 사 년제 대학교 이상을 졸업하신 분들이라면 이 응시 자격에 대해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요즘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오늘은 산업안전기사 응시 자격을 가성비 좋은 비용으로 준비하는 방법과 시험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, 또 응시 자격을 갖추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산업안전기사 자격증이 무엇인지부터 볼게요. 쉽게 말하면 산업 현장에서 근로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지식을 바탕으로 관리와 예방을 담당하는 자격증이에요. 이 자격을 따면 기계, 금속, 전기, 화학, 목재 같은 제조업체는 물론 안전관리 대행업체나 여러 안전관련 기관에도 진출할 수 있습니다. 시험은 국가기술 자격증이라 일 차와 이 차, 즉 필기와 실기로 나뉘어 있어요. 필기는 객관식 사지선다로 과목당 이십 문항씩 출제되고, 과목은 안전관리론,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, 기계위험 방지기술, 전기위험 방지기술, 화학설비 위험 방지기술, 건설안전기술, 이렇게 총 여섯 과목이에요. 실기는 필답형과 작업형이 합쳐진 복합형으로 진행되고요. 합격 기준은 필기는 과목별 사십 점 이상, 전체 평균 육십 점 이상을 맞아야 하고, 실기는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 되어야 최종 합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산업안전기사 응시 자격을 알아볼까요? 관련 학과가 있는 대학을 졸업하고 해당 분야에서 사 년 이상 경력이 있거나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한 뒤 일 년 이상 경력을 쌓은 경우에도 가능해요. 전문대 졸업 후 일정 기간 경력을 쌓거나 기능사 자격증과 경력을 더해도 되고요. 결국 관련 배경이 있는 분들은 크게 어렵지 않지만 비전공자나 고졸의 경력이 전혀 없는 분들은 보통 사 년 이상 시간을 들여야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. 이럴 때 활용되는 방법이 바로 학점은행제예요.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제도로 원래는 대학 학위를 취득할 수 있도록 만든 제도인데요. 산업안전기사를 포함한 여러 기사 자격증, 응시 자격을 갖출 때도 많이 활용돼요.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고 직장인이나 다른 공부를 병행하는 분들도 충분히 이어갈 수 있고 일반 대학보다 빠르게 학점을 채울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. 게다가 전적대 학점, 자격증, 독학사 제도를 통해 추가 학점을 인정받으면 준비 기간을 더 줄일 수도 있습니다. 학력에 따라 필요한 기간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.
먼저 고졸의 경우는 처음부터 백육 학점을 채워야 해서 평균 삼 학기 정도가 걸려요. 전문대를 졸업한 분들은 이미 이수한 학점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한 학기 정도면 준비가 끝나고요. 사 년제를 졸업한 분들은 기존 학점을 다시 활용할 수는 없지만 타전공 학위를 취득하는 방식으로 준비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경영학사 학위를 타전공으로 취득하게 되면 산업안전기사 응시 자격을 맞출 수 있는데, 이 과정은 보통 이 학기 정도로 진행이 됩니다. 이처럼 비전공자의 경우 산업안전기사 자격증을 학점은행제로 준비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. 총 비용은 평균적으로 백오십만 원 이상이면 비싼 편이니 유념하시는 게 좋고요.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이나 화면 왼쪽 하단에 있는 카카오톡으로 문의주세요. 장담컨대 합당한 비용으로 쉽게 수료할 수 있는 학습 계획이나 준비 과정을 안내해 드릴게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청춘 멘토였습니다.